안녕하세요. 저희는 제3회 영산건축대전 UCC 공모전에 참가하게 된 영산고등학교 2학년 권영민, 선누리, 발표를 맡게 된 김현솔입니다. 저희 팀은 주제를 보면서 학교의 교실을 중점적으로 관찰하고 불편한 점을 개선하고 창의적인 공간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예전부터 사람들 사이에서 학교가 감옥과 같이 감시와 관리, 통제가 있기에 학교는 감옥과 같다라는 말이 우스갯소리로 퍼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들을 인식하고 저희는 학교의 패놉티콘을 없애고 교육이라는 의미를 가르침보다는 배움이 더 강조되는 것으로 하였고, 교사 중심에서 스스로 배움을 발견하고 익혀나가는 학생 중심의 친환경 교실을 제작하기로 하였습니다. 적합한 주제를 찾는 중 저희는 메타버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메타버스는 초월, 변화 등을 뜻하는 영어 단어 메타와 우주를 뜻하는 유니버스의 합성어로 현실 세계처럼 사회, 경제, 문화 활동이 이루어지는 3차원의 가상세계를 말합니다. 메타버스는 가상현실 VR보다 한 단계 더 진화한 개념으로 아바타를 활용해 단지 게임이나 가상현실을 즐기는 데 그치지 않고 실제 현실과 같은 사회 문화적 활동을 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메타버스는 5G 상용화와 코로나19 상황에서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비대면 온라인 추세가 확산되면서 메타버스가 주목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메타버스의 장점들을 활용하여 교실에서 벗어나 가상의 공간에서 수업도 할 수 있는 메타버스 디지털 클래스룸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AI 로봇 선생님을 제작하여 학생들의 질문에 빅데이터를 활용하여 빠르게 피드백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터치스크린 창문을 만들어 학생들의 표현력과 창의력을 제한 없이 표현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터치스크린 칠판을 도입하여 수업을 할 때 관련된 다채로운 사진이나 동영상과 같은 자료들을 자유롭게 학생들과 공유하고 온라인 수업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뒤에는 스타일러와 사물함을 배치함으로써 학생들의 겉옷이나 물건들을 보관할 수 있게끔 제작하였습니다. 스타일러는 특히 긴 옷들을 수납하는 데 있어 용이하기에 깔끔하게 보관이 가능합니다. 내부에는 가변형 책상들을 제작하여 학생 개개인의 신체 조건을 고려하여 높이 설정을 가능하게 하였고, 필요시에 따라 많은 모양들로 변경이 가능하기에 원활한 모든 활동이 가능하게끔 하였습니다. 그리고 태양광 발전기를 설치하여 교실에 필요한 에너지들을 지구 온난화에 영향을 주지 않는 신재생 에너지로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3주 동안 만들었던 교실의 제작 과정을 보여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